매년 1월 둘째 주가 되면 전 세계 제약 바이오 회사 최고 경영자들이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총집결을 한다. 바로 세계 최대 바이오 투자 행사인 JP모건 헬스케어 콘퍼런스가 열리기 때문이다. 세계 500여 개의 기업, 1만 명이 몰려오는 거대한 행사. 2020년 1월 15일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은 이 콘퍼런스의 마지막 발표자로 연단에 올랐다.
앞서 발표한 기업들을 보면서 셀트리온의 목표에 대해 다시 생각해봤습니다. 중요한 것은 딱 하나, 가격 경쟁력입니다. 동일한 비용으로 예전보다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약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어떤 제약회사 CEO도 약값을 직접 입에 올린 적은 없었고 이 발표는 신선한 충격이었다. 팬데믹 상황에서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바이오 기업 셀트리온. 2019년 셀트리온의 매출은 1조 원을 돌파했고 2020년 셀트리온 그룹의 매출은 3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보인다. K바이오의 산 역사이자 선두주자인 셀트리온은 어떠한 차별점으로 이와 같은 성공의 신화를 이뤄낸 걸까? 셀트리온의 스톡옵션 제도는 비상식적일 만큼 파격적이다. 스톡옵션 행사로 163억 원을 수령한 박성도 셀트리온 고문을 비롯하여 많은 직원들이 스톡옵션으로 돈을 벌었다. 직원들이 회사를 키우면 직급과 상관없이 보상을 받는 조직을 만들려고 했던 서정진 회장의 신념 때문인 것.
임원들만 높은 연봉을 받는다면 직원들이 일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까요? 내가 높은 사람들 잘 살게 하려고 일하나 자괴감이 들 겁니다. 우리 회사 직원들은 절대 그렇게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
실제 셀트리온의 스톡옵션 제왕들에게 왜 계속 회사에 다니는지 물었더니 그들은 더 좋은 회사를 못 찾아서 또 일이 재미있어서라고 답했다. 셀트리온은 스톡옵션을 개인의 동기 유발보다 전체의 연대감을 형성하는 용도로 활용했다. 스톡옵션은 사명감을 강화시키고 사업은 성장하며 주가도 상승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직원들이 기꺼이 즐겁게 일하는 셀트리온의 경영 철학이 잘 반영된 사례이다. 셀트리온에서는 일단 하기로 한 것을 두고 될지 안 될지 미리 재는 법이 없다. 편견 없이 바라보니 세간의 기준은 무의미하다. 세계 최초의 항체 바이오시밀러 램시마의 유럽의약품청 허가를 앞두고 임상 3상 분석법이 잘못됐다는 지적을 받자 셀트리온은 인력과 장비를 3배로 투입해 6개월이 걸리는 작업 기간을 2개월로 줄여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다.
셀트리온은 난관에 부딪히거나 직진로가 막히면 불도저로 샛길을 만들어서 돌파한다. 남들이 해왔던 방식에 갇히지 않고 절차나 방법이 아닌 결과 중심으로 사고해서 어려움을 뛰어넘는 것이다. 일하는 직원의 평균 연령 31.8세. 셀트리온은 젊은 회사이다. 창업자 서정진 회장은 IMF 경제 위기를 견뎌냈고 맨손으로 창업을 한 전형적인 꼰대 연배이지만 밀레니얼 세대인 젊은 직원들과 긴밀하게 호흡한다. 직장인 익명 애플리케이션 블라인드로 소통하며 직원들의 내놓고 뒷담화도 귀담아 듣고 개선한다. 코로나19가 터지자 셀트리온은 유럽 전역에 파견된 직원 전체에게 철수 명령을 내렸지만 직원들은 이를 거부했다. 그들은 스스로 월드 클래스라고 자부한다. 함께 일하며 믿고 내버려두는 셀트리온 특유의 일하고 싶은 분위기, 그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이다. 이는 직원들이 하고 싶어하는 일은 하게 해주어야 한다는 셀트리온의 경영 철학이 밑바탕되었기 때문 아닐까? 창업 멤버 6명 중 바이오 전공자 0명, 회사 임원 41명 중 비명문대 출신 23명, 글로벌 바이오 제약 시장의 판도를 바꾼 셀트리온. 가지 않은 길, 하지 않은 방법으로 끝까지. 평범한 비주류가 일궈낸 특별한 성과의 비밀을 이제 확인할 수 있다.